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계란판 탁구 오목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형 스포츠로 어, 간단하게 코로나 사, 사회적 거리두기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물 계란판과 탁구공만 있으면 됩니다. 자, 경기 규칙 일 번 탁구와 비슷하게 원바운드로 계란판에 탁구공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자, 원바운드가 아니거나 공이 튕겨져서 계란판 밖으로 나올 때는 그 턴은 상대방으로 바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삼 번 공이 계란판 밖으로 나오지 않았는데 그리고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그러면 공이 아마 그 공들 사이에 위에 올라가 있겠죠. 그러면 그 공으로 다시 빼서 다시 한번 던지게 됩니다. 그 제 기회를 주는 거예요. 자, 사 번 단식 일 대일 경기일 때 오목 이하로 정해서 하면 되고요. 오목으로 할 건지 사목, 삼목으로 할 건지 정해서 시작, 시작을 하면 됩니다. 자, 복식 이 대이 경기일 때는 오목 이상으로 정해서 경기를 진행을 하면 됩니다. 오목, 육목, 칠목 등등 정해서 경기를 시작할 때 정해서 하시면 됩니다. 자, 어쩌다 프로 선수와 어쩌다 아마추어 선수의 대결이고요. 자, 학생들이 직접 하는 영상입니다. 자, 이렇게 원바운드로 한 번에 집어넣어야 돼요. 원바운드로 한 번에 집어넣어야 되고요.
아마추어 대 프로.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일 대일이니까 오목 이하로 만들면 됩니다. 지금 오목으로 정해져서 경기를 하는 거고요. 네, 이런 식으로 튕겨져서 나오면은 계속해서 턴은 상대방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아하이.
네, 흰색은 계속해서 튕겨져 나오죠.
어?
그럼 바로 반대 사람, 우리 상대방이 계속 하게 됩니다.
어? <laughs> 역시 아마추어군.
턴은 상대방으로 넘어가죠.
<laughs>
자, 여기서 만약에 공, 탁구공이 여덟 개로 시작을 하는데요. 여덟 개를 다 썼으면 필요 없는 공을 하나 빼서 진행을 하면 됩니다.
아, 아깝다.
네, 오목 완성 다 돼가죠.
아, 뭐야, 뭐야. 나 뭐 하는 거야?
네, 흰색은 지금 막으려고 하고 있고 우리 주황색은 오목을 완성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계란판 이거.
막고 공격하겠다는 그런 의지인데요.
막느냐 막느냐네.
이걸 막으면 전적으로 이제 나한테 승.
막을 것인가.
근데 잘 안 들어가죠.
아, 으, 예.
네, 지금 오목 완성이 됐습니다.
오!
이러면 경기 종료가 됩니다.
역시 프로가 이겼어.
자, 이제 각자 진행해 보도록 하고요. 자, 이거 복식 이 대이 버전입니다. 이 대이 버전은 그냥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골고루 일단 던져. 그 다음에 대충 모양 맞춰지면 그렇게 하면 돼.
오, 뭐야?
그래. 아, 아, 맞아.
야, 잠깐 쟤네들 여기 막아야겠다.
어, 흰색이 이기겠는데 또?
아니?
<laughs>
<laughs> 주황의 저주. 아, 뭐야, 누구야?
그래, 마...
아니, 뭔 바둑이야, 이게?
<laughs> 아, 룰이 생긴 거야?
아니.
어, 룰을 만들어 이제.
아씨.
아니, 너.
아, 이러면은
야, 너 이러면 안 돼.
저거, 저거 막아야 돼.
오, 막았어.
여기, 여기 막아야 돼.
야! 아임 박서준!
그리고 여기 막고, 여기 막아야 돼.
어?
오케이, 너 차례야.
아! <laughs>
넌?
오!
이거 막아야 돼. 요거하고 요거 막, 막, 막아야 돼.
이번 오목이잖아, 오목. 와, 하나만 딱.
네? 어디, 어디 막아야 돼?
아, 아니구나. 저기 막혀있고, 저기만 막으면 되겠다.
어, 어!
어? 아, 잠깐만. 나 <laughs>
아니, 아니, 뭐야. 아, 아. 아, 너 진짜 매너가 없구나. 스포츠는 매너에서 시작해가지고 매너에서 끝나는 거야.
내가 멍청해서 그랬나, 왜?
지금 봤을 때는 오!
내가 막아야 된다 했잖아.
역시 프로다.
<laughs>
<laughs>
알.